보면 알게 되지. 인생이 축복이란 걸 세월 가면 알게 되지. 사랑이 선물이란 걸 웃고 있는 얼굴에도 눈물이 숨어 있더라. 울고 있는 얼굴에도 희망이 스며 있더라.
네, 안녕하세요. 세계미술교류협회와 함께하는 2024년 신년신작전 및 임원 위촉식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사회자로 참석하게 된 진행자 강혜진입니다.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기에 대해 경례. 기타 다른 내빈분들 소개는 저희 회장님께서 진행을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선 내외 기분들을 소개하기 전에 신입회원들과 우리 이번에 전시를 위해서 애써주시고 출품해주신 우리 회원님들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네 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유난히도 새해 첫날이라 그런지 미술단체장님들이 많이 와주셨습니다. 그래 차례대로 한번 소개해 드릴 때마다 잠시 일어나서 인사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아 페스타 포럼의 이사장 허피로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한국예총의 장기풍 대표님 오셨습니다. 한국신미회 회장 백만호 회장님 오셨습니다. 한국미술국제교류협회 이사장 김정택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대한민국 공공미술협회 회장 하정민 교수님 오셨습니다.
사단법인 현대예술심리재활센터 대표 이대우님 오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발음이 뭐해서 이태우님이십니다. <laughs> 이태우님은 멀리 울산에서 두 부부가 함께 오셨고요. 제가 경주대학에 재직할 때 두 부분이 저희 그 학생 제자이기도 하십니다. <laughs> 이번에 또 자문을 맡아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창조미술협회의 조민도 사무총장님 나와 계십니다. 우리 문화단체 계승선양회 사무총장 최영강 사무총장님, 일찍 가셨나 보네요. 인사동 감성미술제 대표 남기 교수님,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재능기부협회 최세규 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한국화인학교연합회 고문 박충효 고문님, 원아시아 그룹 이사장 김규택 이사장님, 먼 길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협회에 고문으로 계신 두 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치과 의사 이재명님, 감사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고문 박신일 고문님, 박신일 고문님. 오늘 또 우리 박신일 고문님 감사합니다. 역시 제 발음이 좋지 않죠? <laughs> 자, 아미뉴스의 대표 우리 김재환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면 CGM의 회장 우성복님, 10년 넘도록 저희 인쇄일을 좀 도와주신 차말림 해음의 대표 박정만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매번. 뉴욕 불국사 주지스님 무진본 스님이 나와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소담샘 극단의 김명호 단장님, 감사드립니다. 모닝코리아 뉴스 발행인이 와 계시나요? 제가 인원 체크를 다 잘 못해서 죄송합니다. MBC 성우의 이천국 장로님, 국제종합 격투기 킥복싱 연맹의 최기용 회장님 나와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피트먼트 대학의 명예교수인 우리 김학룡 교수님, 오랜 연극인으로 계신 다산동 그리다를 이끌고 있는 감독 박찬빈 감독님, 열렬히 환영합니다. K뮤직 스케치의 대표 김학민 대표님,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세미협 회장 여운미입니다. 2024년 새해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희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가 주최하는 신년 신작전과 임원위촉식의 내외 기분 또 여러분과 회원 여러분을 모시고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전시회는 84명의 작가와 100여 점의 작품을 출품하여 성황리에 개최하고 오늘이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모든 작품이 작가들의 열정과 노력이 정말 엿보였고 작품을 통해 창작 활동하는 작가들의 꿈과 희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 정성껏 작품을 만들어 출품해 주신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꾸준히 발전하여 더욱 넓고 큰 작품 세계를 이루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작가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과 노력이 한국 미술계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이 한국 미술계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기를 바랍니다. 저희 미술교류협회는 2012년 발족하여 연 2회의 한국창작공모대전과 아트 챌린저를 개최하여 그동안 많은 신진 작가들을 발굴했고 또 유능한 작가들을 배출하였으며 신년 신작전과 끌림전이라는 정기 전시회를 통하여 회원들의 창작 활동을 독려하고 회원들 간의 교류를 돕고 있습니다.
그 외에 많은 국제전과 아트페어에 참여하여 국내외 미술계의 동향과 흐름을 파악하고 참여 작가들의 작품성을 널리 알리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이 모든 활동이 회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임원들의 도움으로 이루어져 왔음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참여 작가 여러분과 이번 전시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임원 여러분, 그리고 행사들을 도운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새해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기쁨이 넘치는 좋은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하며 인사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갑진년 새해에는 여러분들 좋은 일, 기쁜 일, 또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해주시는 여운미 회장님, 그리고 이재명 우리 고모님, 그리고 오늘 그 관계자 또 참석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얼마 있으면 구정이 다가옵니다. 구정 연휴에 여기 모이신 존경하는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우리 여운미 관장님 또 회장님과 또 여기 모이신 모든 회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운미 회장님께서는 다른 협회와 틀리게 참 여성으로서 섬세하신 그런 기획이나 이런 행사를 갖다 준비하면서 참으로 이제 타 협회 모범이 되는 그런 행사들을 많이 진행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먼저 세계 미술작가교류협회 염회장님과 출품하신 많은 작가 여러분, 그리고 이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서 오신 많은 분들에게 축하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그 염 회장님의 행사를 볼 때마다 정말 조금 전에 우리 하정민 교수님이 이야기했다시피 철저하게 정말 세심하게 준비를 하고 계시는구나. 다른 그 행사장에서 볼 수 없는 그런 그 세심함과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신 사연에서 사는 이득효입니다. 저는 원래 춤추던 사람인데요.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다 이렇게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또 잘 나갈 때 있으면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근데 세상에 살 때 저는 제일 잘난 줄 알았어요. 한때 좀 잘 나갈 때는. 제가 발레를 했었어요. 아, 또 어떠니 숨이 좀 차네요. 저 그림은 사실은 제가 자연 속에서 지금 살고 있어요. 양평 산수유 마을에서 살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현대미술가 문종훈입니다. 제가 세미협 창립 전부터 함께했던 초창기 멤버인데도 바쁘다는 핑계로 좀 너무 존재감 없이 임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 좀 만회하자는 차원에서 이번에 이사 취임하게 된 겸 겸사겸사 작품 설명과 또 현대 미술가라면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약간의 이벤트 글을 준비했습니다. 시간 제약인 관계로 좀 제가 말로 하면 길어지니까 요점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문과 고문 및 임원 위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2024년부터 2026년까지 함께할 협회를 이끌어갈 자문, 고문, 그리고 새로운 임원들을 소개하고 위촉해 보겠습니다. 협회를 이끌어줄 각 분들의 이름을 호명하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자문위원 호명하겠습니다. 김하경님, 박충호님, 그다음 이태우님, 우성봉님, 최세규님, 하정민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성명 김하경, 귀하를 제6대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자문위원으로 위촉합니다. 2024년 2월 7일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태우. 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성봉. 네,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운미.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성명 최세규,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운미. 네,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성명 하정민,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규태, 기화를 제6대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고문으로 위촉합니다. 2024년 2월 7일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운미. 네, 축하드립니다. 진몬, 네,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운미. 네, 축하드립니다. 앞에 카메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성명 박신일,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운미. 네, 축하드립니다. 백만우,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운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성명 오진국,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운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성명 이재명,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운미. 네, 감사합니다. 성명 박수아, 네, 귀하를 제6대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사외이사로 위촉합니다. 2024년 2월 7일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성명 윤종해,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축하드립니다. 둘, 셋. 성명 이득효, 네, 귀하를 제6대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부회장으로 위촉합니다. 2014년 2월 7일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축하드립니다. 김정호님, 네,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네, 다음은 문준일님. 단체 사진 촬영으로 진행합니다. 네, 문준일님. 자, 박경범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자, 오정숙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이상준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단체 사진 네, 위촉장 성명 홍대희, 귀하를 제6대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이사로 위촉합니다. 2024년 2월 7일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김종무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문종훈님, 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박은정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신지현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 앞으로 나오셔서 단체 사진 촬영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네, 상장 펼쳐주시고요. 네, 붙어주시기 바랍니다. 종렬님 대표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중열님. 네. 네, 위촉장 성명 김중열. 네, 귀하를 제6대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이사로 위촉합니다. 세계 2024년 2월 7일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자, 네, 이어서 김금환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축하드립니다. 네, 드립니다. 자, 김수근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촉장 성명 김수근, 귀하를 제6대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분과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2024년 2월 7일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김혜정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축하드립니다.
네, 박인숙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성명 박인숙, 네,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축하드립니다. 이진숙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성명 이진숙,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축하드립니다. 명숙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성명 홍명숙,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상장은 펼쳐주시고요. 네, 대표해서 김나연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촉장 성명 김나현, 기하를 제6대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분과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2014년 2월 7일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강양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종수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성명 정종수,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 회장 여은미. 네, 감사합니다. 네. 네.